안녕하세요. 네, 인구 포커스에서 오늘은 정년 연장에 대해서 궁금한 것을 여쭤보기 위해서 서울시립대 송헌재 교수님을 찾아뵙습니다. 교수님 인터뷰 수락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고령사회로 접어든 지금 정년을 65세로 연장하는 논의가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정년 연장이 왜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정년 연장이라고 한정하지 않더라도 아무튼 65세 또는 60세 이상 되신 분들도 왕성하게 일하실 수 있는 요새 그런 시대잖아요.
네.
뿐만 아니라 우리 저출산으로 이제 점점 태어나는 젊은 세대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 그러면 두 가지 측면에서 일단 부족한 노동력을 충분히 메꿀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이 있는데 이걸 왜 우리가 생각 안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다음에 평균 수명이 이제 80세 후반을 넘어서 이제 90세까지 육박하게 될 텐데, 그러면 오래 살 동안 충분히 우리가 뭔가 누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소득이 필요하고 소득 활동을 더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논의는 사실은 좀 늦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반드시 해야 되는 얘기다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이 내용이 굉장히 오랫동안 막 얘기가 오고 가고 했는데 결론이 안 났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뭔가 노동시장의 불확실성이 너무 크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정부에서는 반드시 어떻게든 간에 매듭을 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재명 정부에서 경제도 살려야 되지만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풀어야 될 과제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면에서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노동시장이 1차와 2차로 나눠졌죠. 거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조금 과하게 말하면 이중 노동시장이라는 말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1차, 그러니까 저임금 근로자들이 모여있는 1차 노동시장과 그 다음에 이제 고임금 근로자들이 있는 전문직, 기술직 이런 2차 노동시장 이렇게 분리돼 있다. 그래서 이게 이중 노동시장이다. 그렇게 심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그게 이중 노동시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근데 좀 이런 얘기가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인도의 카스트 제도 같이 계급 사회라든가 아니면 왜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출신 성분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아예 노동시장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면 그때 우리가 이중 노동시장이라는 말을 쓰고요.
네네네. 네. 네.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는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1차 노동시장에서 2차 노동시장으로 옮겨가는 것이 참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노동시장이 이제 뭐 노동시장이 좀 두 부분으로 좀 나누어져 있다.
네.
뭐 그 정도로 표현하는 게 좀 맞는 적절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이게 정년 연장과 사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인데, 지금 보면 정년 연장에 대해서 주로 이제 주장하시는 어떤 분들은, 그다음에 이제 특히 노동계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이해관계가 있는 그런 그룹들은 사실 대기업에 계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대기업에 계신 분들은 사실 큰 직장생활 하시면서 큰 과오가 없는 이상은 보통은 정년까지 일을 하시고 은퇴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보통 보면 우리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은 정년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의미가 없을 만큼 60세까지 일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네.
이제 그래서 그러면 결국 정년 연장이 된다고 해도 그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러면은 아까 뭐 우리가 그 노동시장의 뭐 분화 얘기했을 때, 그럼 결국 보통 뭐 소위 2차 노동시장으로 얘기하는 전문직, 이분들을 위한 또 기술직, 고임금 근로자들만 혜택을 보는 것이 아니냐, 그런 사실 논란이 있긴 합니다. 그런 면에서 사실 정년 연장이라는 것이 사실 전반적인 노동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전부 다 고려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논의도 지금 사실은 좀 갇혀있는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약간 닫히게 되는 하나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그럼 교수님 보시기에 그런 논의가 지금 정부나 뭐 학계 여러 가지 어떤 그 분들하고 어느 정도 논의가 되고 있는 거라고 보십니까?
논의는 사실 많이 이루어졌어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꼭 주 52시간 근로자하고 비슷한 맥락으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주 52시간 근로제를 문재인 정부 때 시작했을 때는 이게 우리나라의 노동시장에서 근로자들의 근로시간이 너무 과하다.
네, 네, 네,
이것이 결국 그 일과 생활의 균형을 지키는데 어렵다. 또 근로자들의 건강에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근로시간을 단축해야 된다. 사실 이렇게 시작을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논의는 반도체 특별법에서 얘기하는 그런 반도체 산업에서 좀 예외를 인정해달라, 뭐 그런 얘기가 가지고 그럴 수 없다, 이거 갖고 막 싸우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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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년 연장도 약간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년 도대체 그러면 좀 본질로 돌아가면 정년 연장이 있기 전에 도대체 정년은 왜 생겼냐부터 사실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얘기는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정년이라는 것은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고용보호거든요.
네,
사실 고용보호 측면에서 정년이라는 것이 도입이 됐고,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그러니까 최소한 아무 일이 없이 큰 과오가 없으면 정년까지는 그 근로계약이 그대로 유지되는, 그러니까 이게 회사 입장, 기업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계약을 해지할 수 없는 이것이 이제 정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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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뭐 열심히 일을 안 하고 오랫동안 계셔도 어쩔 수가 없으니까 강제로 고용 계약을 종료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이 이제 정년이에요.
네.
자, 그러면 정년이 그렇죠.
근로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군요. 네, 네, 네,
근로자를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한편으로는 또 기업을 보호하는 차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업 입장에서 이분들이 뭐 그냥 계속 회사에, 예, 아니, 회사에 계속 계시면 70이 되든 80이 되든 계속 월급을 받을 수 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분이 그렇게 회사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 생산성이 높지 않다고 생각을 해도 고용 계약을 해지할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네, 갑자기 그만두고, 네, 네네. 아, 네, 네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강제로 해지할 수 있는 조항을 두는 것이 정년이에요.
음, 기업도 보호하고, 근로자도 보호하고,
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고용보호 차원에서 그러면은 예, 근로자가 일할 수 있는 기회, 그러니까 회사가 예를 들어 경영 상태가 힘들다든지 뭐 이런 이유로 아니면 근로자가 마음에 안 든다든지 그런 단순한 이유로 고용계약을 해지하지 못하게 그래서 정규직이라는 것이 들어온 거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정규직은 근로자를 보호하는 제도인데 그런데 정규직 근로자가 그러면 내가 뭐 그만두고 싶을 때까지 계속 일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기업에게 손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정년이에요. 그러면 정년이 연장된다는 얘기는 근로자에게는 사실 더 도움이 되는 제도이지만 기업에게는 부담이 되는 제도가 되거든요.
네,
따라서 이것이 결국은 왜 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이 되는 것인지, 네, 그래서 그것이 과연 새롭게 노동시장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또 어떤 작용을 하게 되는지 사실 그런 논의가 좀 풍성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결국은 계속 노동자 입장에서는 이게 그 경영계가 얘기하는 것은 계속 고용을 얘기하거든요.
네네,
계속 고용은 일단 정년이 되면 일단 기존의 고용 계약은 완료하고 새롭게 고용 계약을 체결하자.
네,
이것이 이제 계속 고용인 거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니고 정년을 연장해라.
네네, 네네,
그 얘기는 기존의 고용 계약이 그대로 계속 유지되면서 그럼 임금은 기존의 임금이 계속 유지되면서 약간씩 상승하는 그러한 상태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가지고 싸우고 있어요.
아, <laughs> 서로 입장을 이렇게 주장하다 보니까 싸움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만 매몰되면 더 이상 논의가 진전되기 되게 어렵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왜 이 시점에서 정년 연장에 대한 얘기가 나오느냐. 어, 그러니까 100세 시대가 도래하고 있고, 그다음에 아직 이분들이 되게 건강하시잖아요. 지금 60이라고 해서 예전처럼 노인이라는 얘기 아무도 안 해요.
네네네, 네, 네네네. 요즘은 칠순잔치도 안 합니다.
충분히 네, 일할 수 있는 건강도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오래 살아야 되니까 그동안에 소득도 벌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의 임금 체계 계속 유지하면서 65세까지 일하고 싶다라는 말씀 하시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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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말이 또 설득력이 어느 정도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그렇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부담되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분들이 오랫동안 일을 하시면서 쌓아온 경력이 있고 회사에 기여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렇지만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사실 새로운 인력이 계속 충원되는 것이 조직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서 중요한 하나의 요인이긴 한데 또 그걸 못하게 하는 제약이 되기도 하고 해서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그걸 이제 염려해서 아 그거는 힘들겠다.
네,
좀 임금을 좀 기존의 고용 계약을 좀 해지하고 새로운 계약을 하게 되면 임금 협상을 다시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좀 임금을 좀 낮추고 근로시간에 대한 조정도 하고 남는 만큼 여유가 있는 만큼 신규 근로자를 고용하겠다.
네네.
뭐 이런 입장인데 이제 여기에서 충돌이 되고 이게 지금 합의가 안 된 상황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60세 이후에도 평균 수명이 너무 길고 또 엄청 건강하시니까 예전에 비해서 일하고 싶은 사람이 늘고 있는데요.
네.
일할 권리 차원에서 정년 연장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그러니까 일할 권리 차원에서는 정년 연장의 바람직한 방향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년이라는 것은 근로자의 의지와 상관없이 무조건 고용계약을 강제로 종료하는 그런 제도잖아요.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더 일할 수 있고 일하고 싶은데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달라 이런 주장이거든요. 그 중에 하나의 방법이 정년 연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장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다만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이 이제 기업에게 부담이 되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선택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고, 그래서 정부가 뭔가 나서서 중재를 하고 역할을 해달라 그렇게 기업은 요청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교수님께서는 좀 전에 말씀하신 계속고용하고 정년 연장 쪽에서 어느 쪽에 더 무게를 두시고 싶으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계속고용 쪽에 좀 무게를 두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정년 연장은 정말 정년까지 일하시는 분들에게 혜택이 되는 그런 제도잖아요.
네네.
근데 실제로 우리가 그 전체 근로자들 놓고 봤을 때 그러니까 주된 일자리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오랫동안 일했던 일자리에서 퇴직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언제 퇴직하셨냐라고 물어보면 그 연령이 한 50세에서 51세 정도 되거든요.
네네. 네네.
물론 정년까지 가신 분들을 계산하면 실제로 주된 일자리에서 일하시고 퇴직하시는 연령이 50세보다 늘어날 거예요. 이미 퇴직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그 평균 연령을 계산했기 때문에.
네. 네.
그렇지만 아무튼 간에 60세까지 일 안 하고 그만두고 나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어딘가에서 일을 하려고 하면 일자리가 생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정년이 연장이 되면 그 일자리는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계속고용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일단 종료하고 그 다음에 또 그분과 계속 고용을 할지 말지를 이제 기업이 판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하고는 더 이상 하는 것이 좀 어렵겠다 판단이 들면 새로운 분과 고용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50세 이상의 어떤 뭐 중년 이상의 중고령자들을 대상으로 이분들이 노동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는 저는 정년 연장보다는 계속 고용이 더 바람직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년 연장이 청년층 일자리를 잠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런 세대 간 일자리 충돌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정년 연장에 대한 얘기가 조심스럽게 나왔을 때 그러니까 노동계에서 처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정부에서도 필요성이 있지 않냐라는 공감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기업과 그다음에 다른 시민단체에서 이제 또는 다른 이제 청년들이 얘기했던 것이, 아니 그러면 내가 들어갈 일자리가 줄어들지 않냐, 이제 이런 주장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충분히 타당한 주장이기 때문에 관련 연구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2016년인가 그때 정년을 58세에서 60세로 한번 연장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건을 계기로 해서 과연 그때 정년 연장된 이후에 청년 고용이 어땠나를 분석한 연구들이 몇 번 있었어요.
아, 네.
근데 그때 정년 연장 때문에 청년 고용이 줄었다라는 연구도 있었고 뭐 영향이 없었다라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조금 더 많은 다수 연구는 영향이 있었다, 그러니까 청년 고용이 줄었다, 이런 연구들이 좀 더 많이 있었거든요.
아,
그러면 우리가 좀 고민해봐야 될 문제이긴 하죠. 근데 기업 입장에서 보면 그 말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정년이 연장되면서 이분들의 임금이 굉장히 높은 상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높은 임금을 2년간 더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인건비 부담이 생기고, 그러면 사실 기업이 굉장히 크게 성장하지 않는 이상 새롭게 청년들을 고용할 수, 신규 채용을 하는 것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는 이론적으로도 그게 맞고 실증적으로도 그런 효과가 있었다. 단 그 효과의 크기가 얼마였냐에 대해서는 좀 이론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년을 연장할 경우에 청년층이 선호하는 대기업 공공기관, 그런 청년층 입장에서 봤을 때 양질의 일자리 진입 기회가 좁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해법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너무 어려운 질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노동시장이 이제 1차 노동시장과 2차 노동시장이 이렇게 분화돼 있다, 뭐 그런 말씀을 하고, 어떤 분들은 그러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모두가 대기업을 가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잖아요. 중소기업하고 대기업하고 사실 임금 차이, 복지 차이 별로 없으면 누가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내가 현재 상태에 만족하지 못하거나 뭐 이런 친구들, 근데 내가 열심히 더 해서 더 성공하고 싶은 어떤 젊은이들에게는 새로운 기회이거든요. 물론 기회의 장이 너무 좁아서 경쟁이 너무 심하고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사회적 낭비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차등화된 어떤 상태는 좀 유지가 될 필요가 있긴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노동시장의 이분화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기에는 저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들어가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일자리는 너무 적잖아요.
네.
그러니까 청년들이 바라는.
네, 네.
그러니까 대기업에 들어갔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대기업 배지 달고 사원증 이거 들고 점심 때 이렇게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마시며 이제 이걸 꿈꾸는 대학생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그게 너무 적으니까 그게 문제인데, 근데 이제 보통 정년이 연장되면 거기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이 맞고요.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년 연장보다는 저는 계속 고용이 조금 더 바람직한 제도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중장년층에게도 조금 더 기회의 장이 넓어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청년들에게도 그러면 그렇게 기업이 인건비를 조금 절감할 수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새로운 젊은 인재들을 선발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네.
그리고 그게 저는 근데 그게 끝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중간 과정이고 저는 궁극적으로는 정년이 폐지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정년이 폐지가 되면 그러면 결국은 기업 입장에서 이분하고 계속 일하고 싶으면 하면 되잖아요.
네.
대신에 이제 정년이 폐지된다는 얘기는 고용보호가 약화된다는 뜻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얼마든지 일할 능력이 있고 일하고 싶은데 정년이라는 제도 때문에 일을 못 하시는 분들에 대한 해결책도 되고, 그 다음에 기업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처음에 이제 누군가와 고용 계약을 했는데 그분과 뭔가 기대했던 만큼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년이 없어지면 사실 미국처럼 사실 또 쉽게 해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용보호 차원에서는 이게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래야지 사실은 노동시장이 조금 유연화돼야 젊은 사람들에게 조금 더 많은 기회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정년 연장보다는 계속 고용으로 갔다가 이 제도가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아예 그냥 정년이 없어지는 쪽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됐다는 얘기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것이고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이렇게 점점 더 고령화되면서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 저기 우리나라는 어떤 대기업과 중소기업 임금 차이가 상당히 크잖아요.
네.
그 해외 국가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우리나라가 과도하게 높은 편이긴 해요.
그 차이가 되게 갭이 큰 거죠.
네. 네, 그 갭이 큽니다.
네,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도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그랬는데 우리나라는 왜 그렇게 차이가 클까요?
그러니까 차이가 큰 이유가 제가 생각할 때는 대기업 수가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대기업의 결국은 이제 수요와 공급의 문제일 거예요.
네,
제가 이제 대기업의 수가 적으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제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그러니까 굉장히 하이 퀄리티의 사람들을 뽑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하이 퀄리티의 사람에게 충분한 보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의 임금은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근데 중소기업은 사실 그렇지 못하니까 그렇게 여력도 되지 않고 그래서 중소기업은 또 생산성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그렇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대기업이 좀 더 많아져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 그렇게 기업 친화적인 어떤 뭐 그 제도라든가 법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그렇게 지금 좀 만연해 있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새로운 대기업이 생기기가 좀 어렵죠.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뭔가 이제 앞으로 AI라는 것이 새로운 어떤 기술의 화두로 등장을 하잖아요.
네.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기술이 나왔고 이걸 통해서 이제 막 스타트업들이 많이 생긴단 말이죠.
네.
근데 이런 스타트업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큰 대기업이 돼서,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같은 큰 기업이 돼서 또 젊은 인재들을 많이 흡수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또 청년들의 임금이 좀 올라가, 그러니까 전반적인 임금이 좀 올라가고 뭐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근데 과연 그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네.
대기업이 많아질 수 있을까요?
근데 <laughs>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대기업이 많아지지 않아도 중견기업이라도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 근데 우리나라는 좀 피터팬 증후군이라는 좀 그런, 그러니까 결국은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가거나 중견기업이 대기업으로 가거나 하는 것을 좀 망설이는 그러한 어떤 현상이 이렇게 발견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유가 우리나라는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정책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중견기업이 되는 순간 많은 혜택이 사라지고, 마찬가지로 중견기업도 대기업이 되는 순간 혜택이 사라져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그런 혜택을 포기하고서라도 더 큰 기회가 생겨야지 성장을 할 텐데, 그걸 좀 이제 주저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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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에서 규제 완화가 필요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가거나 중견기업이 대기업으로 가는 상황에서 기존에 받고 있었던 혜택을 조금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끔 제도가 좀 변경이 되거나, 또는 또 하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과도한 상속세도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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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 상속세가 너무, 그 상속세 부담이 너무 크니까 기업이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그렇게, 왜냐면 그렇게 성장을 해봐야 나중에 상속할 때 굉장히 많은 부분을 상속세를 납부해야 되니까 그럴 윤이 떨어지고 뭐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노동시장에도 영향을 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대기업의 경우 연공서열 중심의 임금 체계가 여전히 있는데요. 임금 체계 개편 없이 정년 연장을 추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떨까요?
임금체계 개편 없이 정년연장 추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대기업 오너 입장, 만약에 교수님께서 오너시라면 절대 안 하시긴.
네, 절대 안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다른 방법을 찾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년이 딱 도입됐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한 고용보호가 됐잖아요.
네.
고용보호가 확실하면 근로자 입장에서도 100% 최선을 다할 요인이 사실은 좀 줄죠.
네, 네.
근데 기업도 그걸 알아요.
네.
근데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도 스스로를 보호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기업과 근로자가 맺은 계약이 어떤 형태냐면, 정규직 근로자에게 그 초기에는 임금을 충분히 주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생산성만큼 주지 않아요.
네.
단 계속 고용이 이어지면 계약 기간이 계속 오래될수록 임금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이 생산성이 향상됐기 때문에 급여를 더 주기도 하지만 안 줬던 급여를 조금씩 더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당신이 기업장 당신이 정년까지 일을 하면 그동안 내가 주지 않았던 요만큼의 생산성 갭을 나중에 후반부에 이만큼 줄게요.
네.
단 이자까지 쳐서 줄게요.
네.
이런 계약을 한 것이고 근로자가 거기에 대해서 오케이해서 만들어진 것이 호봉제예요.
아, 네.
그러니까 호봉제라는 것이 왜 생겼나 생각을 해보면 사실 나이 한 살 더 먹는다고 생산성이 그만큼 올라간다고 보긴 사실 어렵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물론 그런 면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걸 보통 우리는 이연 보상 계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연 보상 계약이 생겼고 그때 이제 정년이 딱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거기에 맞춰서 그러면 이제 초반부에 고용계약 초반부에 덜 줬던 임금을 후반부에 충분히 더 많이 줄 수 있게끔 그렇게 딱 임금 설계를 하거든요.
네. 네. 네.
정년이 연장된다? 그러면 임금 설계를 아마 다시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길 거냐면 입사 초기에는 임금이 지금보다 더 깎여야 돼요.
음.
기업 입장에 봤을 때는.
네, 네.
근데 그걸 근로자들이 받아들이겠어요?
아, 네. 음.
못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힘들다. 저는 그렇게.
현재 60세 정년도 지켜지지 않은 기업들이 꽤 많습니다. 그런데 정년 연장을 우리 기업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십니까?
아마 대기업에서는 준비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분위기를, 사회 분위기를 봐서 뭐 계속 고용이든 정년 연장이든 분명히 이번 정부 안에서 이제 확정이 되긴 할 거고, 그러면 어떻게 되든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여력이 그렇게 많지 않은 기업에서는 아직까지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것 같고, 정년이 연장된다고 해도 아마 단계적으로 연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업 규모에 따라서 대기업부터 먼저 정년 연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기업 규모에 따라서 우리 주 52시간 근로제도 그런 식으로 확장이 됐거든요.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준비할 시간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년 연장 논의는 국민연금 개혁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두 제도는 어떤 순서로 또 어떤 방향으로 조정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결국은 정년 연장의 또 명분 중에 하나가 국민연금제도 개혁이 작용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 1969년생부터는 만 65세가 돼야 이제 국민연금 수급 자격이 생길 거예요. 자, 그런데 정년은 60세니까 5년 동안에 소득이 이제 없어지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소득이 크레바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네.
자, 그러니까 정년 연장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년 연장이 된다고 해도 그 혜택을 받아서 국민연금을 납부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게 과연 올바른 해법이냐에 대해서 저는 조금 이게 좀, 그러니까 그 순서가, 그러니까 국민연금 개혁을 먼저 이미 했어요. 이미 했고 이것 때문에 정년 연장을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시는 건데, 근데 정년 연장을 했다고 해서 소득 크레바스가 완전히 사라질 것이냐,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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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오히려 정년 연장보다는 차라리 그 주장을 하려면 계속 고용이 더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시간을 벌고, 그러면서 물론 임금이 깎이기 때문에 국민연금 납부할 수 있는 연금 보험료도 좀 줄어들 거고 나중에 내가 받을 연금도 줄긴 하겠죠. 대신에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얼마 전에 덴마크에서 70세 정년 기사가 있었습니다. 해외 주요국들도 고령화 문제를 겪고 있는데 선진국들의 정년제 운영 방식이나 고령자 고용 정책 중에 우리 한국이 참고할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제일 먼저 참고할 수 있는 국가는 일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일본은 예전부터 이제 정년 연장하거나 아니면 계속 고용을 하거나 기업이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를 주었거든요. 그래서 기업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제 한 것이죠. 그러니까 좀 우리나라도 좀 그렇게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걸 모든 기업에게 강제를 하게 되면, 사실은 강제를 하지 않으면 법적으로 이제 강제성이 있어야지 이게 뭔가 효과가 있을 텐데, 네, 그래서 이제 뭔 정년 연장을 법제화하자 뭐 그런 얘기가 나올 텐데, 그런데 이것이 기업과 근로자에게 모두 윈윈이 돼야 되는데, 네, 그렇지 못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유연하게 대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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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서구에 있는 많은 나라, 저도 이게 너무 궁금해서 다른 나라들은 도대체 정년은 어떻게 되고 있나 좀 봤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정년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 법으로 규정되어 있는 국가들이 별로 없습니다. 의외로.
아, 네,
이게 연금하고 연계가 돼 있어요. 몇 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식으로만 기술이 돼 있고, 이게 법적으로 정년은 몇 년이다, 어디까지다라고 딱 못을 박아 있는 국가들은 별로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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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도 덴마크 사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그게 정년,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이 나왔을 때 우리나라처럼 100% 고용 보호해주는 의미에서의 정년은 아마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네.
아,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정년 연장을 통해서 한국 사회가 얻을 수 있는 실질적인 이점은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그리고 이를 얻기 위해서 병행되어야 될 제도 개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쨌든 간에 정년 연장이 확정이 되면, 이번 정부에서 확정이 되면 뭔가 노동시장에서의 불확실성을 해소되는 거잖아요.
네.
일단 저는 그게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기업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거고요. 근데 이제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쉽진 않지만, 그래도 이것 때문에 또 더 이상의 사회적인 뭐 논쟁, 소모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네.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간에 정년이 연장되면 기업 입장에서 계속 그 고용계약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제로 이제 고용계약을 종료하지 않고도 계속 일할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분명히 기업에게도 도움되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근로자 입장에서도 아직 내가 건강하고 더 일을 하면서 이 사회, 그러니까 이 기업의 생산성이 분명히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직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내 소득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고 결과적으로 사회 전체에 기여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기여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이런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